안녕하십니까, 안부장입니다. 오늘 진행할 라인 조명은 Z자형 라인 조명입니다. 도면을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시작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타공 매립폼의 사이즈와 타공 위치, 그리고 도면과 동일하게 전선이 나와 있는지 확인하세요. 모서리부터 맞춰봅니다. 고정하기 전 결선부터 해주시고요. 연결 부위는 이렇게 조명 커버를 끼워주시면 제품 고정 시 제품 간 평탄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코너 부분은 기역자 조명 커버를 이용하여 각도가 맞는지 확인하시면 제품 결합 시 코너 부분의 각을 맞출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만요. 지금 표시된 지점이 안전기가 설치된 위치입니다. 현장 여건에 따라 안전기에 점검구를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다운라이트 내부에 안전기 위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조명 커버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조명 커버 끼울 때 하우징 연결부는 주의해주세요. 코너 부위에서는 정확하게 재단해주세요. 조명 커버가 뻑뻑하거나 끼우기 어려우면 고정된 볼트를 살짝 헐겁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끝부분에서 조명 커버를 재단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재단 시에는 재단부를 끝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최종 마무리인 백색 실리콘으로 하우징의 틈이나 벌어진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하우징 연결부를 실리콘으로 마무리해주세요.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어때요? 깔끔하고 간편하게 설치가 끝났네요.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